네, 안녕하세요. 또 저게 갈대숲에 갔다가 오늘 이제 또 사문진 나루터 환유원지, 환유원지 동네 왔습니다. 여기 와서 점심 한 그릇 먹으려고 왔습니다. 아, 오늘 국화가 팍 피는 게 여름 이쁘나도 올 때마다 쫙 틀립니다. 얼마나 이거 관리를 잘하는 거, 관리 잘해요. 그래서 내가 또 영상으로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. 어허, 여기 국화꽃도 있고 뭐, 다, 이거 뭐 영화 없는 나룻배 촬영지네. 영화 임재 없는 나룻배 촬영지인데. 아이고, 이거 뭐 관리를 참 잘합니다. 이거 보니까 그래 전부 다 이거 나팔꽃 같은 이걸 요리해 갖고 무슨 이걸 갖고 동그랗게 요리 해놨네. 어. 영어 이야기도 해놓고 뭐. 갈수록 이것도 많이 변한다요. 이거 뭐 오는 데마다 틀립니다, 내가. 어. 참. 좋아, 물소. 조례하고 사문진 가면 이래 딱 이거 또 해놨습니다. 야, 화원 나루토 공원도 있고, 뭐. 어, 갈수록 잘 꾸미네. 그래도, 많이 좋았고. 단풍도 많이 들었고, 이거는. 어, 얘는 단풍나무 다 떨어졌구나. 어, 좀 들어갔고. 소나무도 정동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꽃 이름이 이 이름을 몰라도 요게 보면 다리 같은 데도 쫙 나가거든. 이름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나팔꽃 비슷한 이야기갖고 내 그래 또 청청이만 만들어 요래 해놨네. 야, 이거 뭐 있어? 하여튼 요새 기술 좋아요. 보면 얘도 다 물 주도록 해놨네. 이야, 물 안 주면 뭐 이거 자동으로 물 주는 거 없으면 이건 뭐 죽을 되면 이거 물 좋아하는 거긴데. 그것도 참 있습니다. 저거 뭐 저래 정자도 저래 만들어 놓고 잘 해놨습니다. 주차도 잘 해놓고. 응. 저러는 뭐 은혜 담보도 물들고 주막촌도 저래 해놓고. 저 얘, 얘 오면 국밥 지금 맛있습니다. 국밥 먹고 찌지는 맛있고 공동체가 뭐 차 안 갔으면 뭐 막걸리 한잔 먹으면 딱 좋은데. 주막촌 하면서 주막촌 딱 주차해 놓고 사문지의 옛 모습을 재현하다. 아, 옛날 달성수 김문호 씨가 해놨네.
딱 보면 주막촌. 집도 잘 짓지. <laughs> 확 들어가고. 야, 참말로 멋지다. 근데 집도 저거 이쁘지만은 요 나무 여기 버드나무 이게 굉장히 좋아요. 야, 이게 전에 그 저자 뭐고 송해 선생님 여기 그거 동상이 있지만 그거는 다 치웠구나. 아, 나, 나무 참 좋지요. 아, 벌써. 아, 이 경치가 너무 좋아. 이게 지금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그런데 이파리 쓰면 참 좋습니다. 이거. 딱 이게 정경이 갑니다. 딱 촌집에 여기 집으로 딱 집도 있갖고. 아, 얘도 국하고 마요. 다 갖다 놨네. 나무 얼마큼 한 거 받쳐놓고 이랬다. 야, 이거 한번 벌써. 탭살이, 탭살이 가는 것도 갖다 놨네. 야, 이거 무엇이 뭐, 여러, 여도 꾸미놓고 저것도 꾸미놓고 잘 해놨습니다. 이거는 보니까 포토존 이래 만들어놨네. 아까 사진도 미적 찍었다마는 포토존 한번 벌써. 아, 좋습니다. 여기 풍차도 저래 딱 해놓고. 호박 이거는 만들란 겁니다. 호박. 이거 피아노도 이래 있고. 뭐, 국가가 이제 다 폈대요. 아따, 이 국가 잘 꾸며놨네, 그래. 야, 탭살이도. 아, 탭살이도 이게 보니까 화분으로 다 갖다 놨네. 심은 게 아니고. 어? 얘도 전부 화분입니다. 갖다 놨는 게. 음. 하긴 이거 뭐 시에서는 키울 수가 없으니까. 아, 다 많이 갖다 놓은 보기 좋네. 사문진 첫 피아노 다 갖다 놓고. 어, 여기 꽃시계 탑도 있고 그랬습니다. 예, 뭐 내가 몇 번 찍어봐갖고 여기도 포토존 달근에 여기 딱 해놨고. 여기 벌써 단풍 들어간 벌써. 아, 단풍 멋지게 들었지요. 전사에 단풍이 굉장히 멋지게 들었네. 여는 놀러오면 종기 주차장 바로 옆에 오래 있어갖고 참 좋아요. 도로이 얼마 안 되고. 안 되면 뭐 딴 데는 가면 뭐 주차에 멀어갖고 좀 들어올라가면 힘든데, 이건 뭐 가지고 놀기도 좋습니다. 아, 꽃이 이쁘지요. 이것도 한번 보이소. 이거 보니 쫙 나고요. 물도 이래 졸졸졸 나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물도 개울 명물로 이래. 개울가로 이래 만들어놨다. 인공, 인공으로. 아, 뭐 대충 꽃들만 이래면 얘가 꾸미기 좋네. 아이고 집에 있니? 막 인데 나와서 바람도 쐬고 밥도 한 그릇 사 먹으니까 참 좋습니다. 에이. 여기 생각보다 잘 꾸미놨고 좀 멋져요. 여기 보면은 일부러 얘 와갖고 여기 뭐 김도 팔고 묵도 팔고 막걸리도 팔고 또 국밥하고 이렇거든요. 싸요. 여기 저 달성군에서 직접 하는 게 돼갖고 그런 거 부담 없이 먹고 놀다가 가면 참 좋습니다 이게. 그러고 배도 한번 타봐도 되고. 근데 또 보면 옛날 그 초가집에 이거 들어가서 이거 보면은 분위기도 있고 이래요. 수제 맥주도 있고 이런데. 어, 분수도 올라가고 뭐 이거는 또 또 요 분위기 있고 이래 동그리야 요래 만들어놨습니다. 사문진 나루터. 예. 이제 사문진 요래 옛날에 요래 돼 있는데 배 타고 이래 옛날에 걷는 데입니다. 이제는 뭐, 뭐 다리를 저리 나누니까 뭐 그런 것도 없지만 요 피아노도 이래 멀리 해놓고 요 잘 꾸며놨습니다. 요 꽃도 이래 뭐 많이 놓고 여기 이제 요 도로가 자전거 도로입니다. 자전거 도로 해야 여기 저 부산까지 가는 나루토 중에 알았어. 오늘 사람이 있으면 비행 운행 안 하나? 안 하네? 음. 분위기가 좋다. 커피 다 묵나? 어? 커피 다 묵었어.
아니, 좀 남았.
남았어. 커피도 팔고 음식도 팔고 이러면 여기는 희한합니다. 아, 여기가 뭐 저런 놀이도 잘 들어가 있네. 저 보면 체육시설도 있고. 예. 여기 들어가서 참 이제 점심 먹고 점심 먹을게요. 요 점심 먹고 사모님 나루터 점심 먹었어. 요 국밥 한 그릇 하고 또 우리 집사람은 그래서 국수를 좋아해갖고 잔치국수 한 그릇 먹습니다. 오늘도 사람 많네.
<laughs> 예, 전심이 왜 나왔어요. 전심 먹어볼게요. 아이고. 아, 맛있다. 이거 국밥 맛있네. 칠천 원입니다. 아주 맛있다. 맛있다. 고기. 국수 먹는다. <laughs> 뭐 봐라. 난 국밥 먹고. 그러니까 뭐, 뭐 면은 종류를 좋아해 놓으니까. 난 어디 가면 국밥이 참 맛있더라고요. 요 사문진도 나루대 국밥 되게 맛있습니다. 네, 요 분위기인 데서 또 커피 한잔 합니다. 야, 근데 <laughs> 비싼 커피 삼천삼백. 한 잔 막 갖고 둘이 갈라면 딱 맞습니다. 이게 한 잔이 너무 많아갖고 못 먹어. 요 분위기 좋지요? 요 무슨 아봐 요래하고 분위기 좋고 요래 해놨어요. 아이고, 밥도 맛있고 국밥도 맛있고 커피도 맛 좋네요. 커피가 이 분위기 따라 맛이 좀 틀립니다. 요, 야, 이거, 이게 무슨 꽃이고? 맨 그 가지고 있는 거 아이가?
어, 고모집이 있는 거.
이게 뭐더라? 무슨 이세타코 아닌데?
금, 금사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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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꽃 있습니다.
그 다리가 좋다. 다리.
다리 원래 저기 이제 여가 사문진 옛날에 이게 낙도가 아니고 어, 사문진 나루터인데 요새 다리 나가고 뭐 했습니다.
사무진 나는?
이제 이제 관광지로 해놨습니다. 뭐 분수도 요래 있고 식당도 있고 식당 줘서 우리 국밥하고 어, 잔치국수하고 먹고 나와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림 전에요 잘 그려놨지만 다 지하는 것 같아. 그림도 막걸리 파는 거면 이래 놨네. 사문진 주막촌 요래갖고 옛날 그대로 막걸리 병도 있고 그렇지. <laughs> 지 혼자 그러고 이랬네. 아이고 영감도 이게 앉아갖고 막걸리 한잔 먹는 거 봐라. 옛날 가면 전부 이거 막걸리 푼게 뭐. 저 보세요. 막걸리 한잔 합니다. 수염은 더 덥석하게 길어갖고 아이고 저, 저때 살은 사람들은 불쌍합니다. 이 좋은 세상에 한번 살아보도 못하고 죽게 먹어봐야 저고 계란 한 개가 계란 한 개 하고 꼬치 그래 막걸리 한잔 먹는 게 일입니다. 에이고 참.
저 여기 여기 보면 우리 이제 아버지 세대, 예, 우리 우리 세대는 조금 나아지겠지. 예, 보면 뭐 멀쩡하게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. 아들 데리고 놀러도 좋고, 뭐 물이 막 쫙 같이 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참 그렇죠. 또 요거 또 뭐 물이 많이 노니까 전에 보 안 막았을 때는 물이 없었습니다. 보를 막아놓으니 이건 뭐 홍수 예방도 되고 뭐 얼마나 좋은지 뭐. 아, 이걸 이 잘해놨는 거, 응?
아니, 안
낙동강 뭐 보 막았다고 생 난리치는 사람들이 없나. 아이고, 이래 얼마나 좀 좋습니까 이게. 안 그러면은 우리 지금 좀 이게 물구경 못 합니다. 다 빠지쁘고. 어. 예, 요것으로 영상 마칠게요. 사문진 나루터 영상 감사합니다.